안녕하세요. 메디25입니다. 한마디만 해도 숨길 수 없는 카리스마가 느껴진다면 그분은 외교형 MBTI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외교형 MBTI는 개성이 강하고 분별력을 지녀 지도자나 리더의 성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외교형 MBTI는 밝고 상냥하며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도 중시하는데요. INFJ, INFP, ENFJ, ENFP가 바로 외교형에 속해 있습니다. 오늘은 카리스마 넘치는 외교형 MBTI의 연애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릴게요. 대체적으로 활발하고 야외 활동을 즐겨하는 외교형 MBTI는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누구에게나 상냥한 모습을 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 외교형 MBTI는 대외적인 행동과 실제 마음은 다를 때가 많다고 합니다. 이 유형과 연애를 할 땐 겉모습보다 그 사람의 깊은 내면을 알아가는데 많은 관찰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카리스마와 영향력이 강한 외교형 MBTI는 연애 시 분위기 메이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기도 합니다. 외교형 MBTI와 연애를 한다면 365일 tension up일 것 같네요. 외교형은 외향적인 ENFP, ENFJ와 내향적인 ENFJ, ENFP로 나뉩니다. 만인에게 상냥하고 친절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늘 인기가 많고 중요한 자리에선 중립적인 역할을 맡아 주변에게 신뢰감을 주는 유형인데요. 연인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폭넓게 챙기는 편입니다. 이러한 성향 때문에 외교형 MBTI를 만나면 자신을 좋아해서 챙기는 것인지 단순히 친절한 것인지 헷갈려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만약 이러한 유형의 사람이 유독 자신을 더 특별하게 챙겨준다면 호감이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외교형 MBTI와 사랑에 빠졌다면 그 사람이 주변과 나에게 베푸는 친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더욱 집중해서 지켜보면 좋겠죠? 외교형 MBTI는 갑작스러운 고백보단 평소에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잘 어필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런 외교형과 연애를 성공하고 싶다면 나의 감정을 숨기지 말고 잘 표현해주세요. 다만 외교형 MBTI는 완벽주의자 성향도 있기 때문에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면 애정이 순식간에 식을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착을 하는 것을 싫어하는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이런 특성을 배려해주는 것이 좋아요. 외교형과 최고의 MBTI 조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ENFP와 ISTP의 조합인데요. 이 두 조합은 오래 만나면 만날수록 서로에게 더욱 매력을 느끼게 되는 조합입니다. ENFP는 연애 시 주로 재미를 주는 포지션을 도맡는데요. 활발하고 여러 활동을 좋아하는 에너지 넘치는 스타일이다 보니 연애를 할 때에도 무척 적극적입니다.
ISTP는 무엇이든 다 뚫고 들어가는 불도저 같은 애정 표현이 주특기입니다. 서로 넘치는 에너지에 연애 기간 동안 티격태격할 때도 있겠지만 굉장히 재미있고 다채로운 연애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런 활기 넘치는 연애 덕분에 이 조합의 커플은 주변의 부러움을 살 때가 많습니다. 어디에 섞어놔도 금방 친밀해지고 이해심을 발산하는 외교형조차도 상극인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현실 안주형인 사람과 친해지는 것에는 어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외교형이다 보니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어울리기 쉽지 않을 수 있겠죠. 활기 넘치는 외교형과 잘 어울릴 수만 있다면 함께하는 동안 기운 넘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환경마다 구체적인 성향엔 차이가 날 수 있으니 MBTI 분석은 재미삼아 알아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메디25였습니다. 영상은 재밌으셨나요? 메디25를 구독해 더 많은 꿀팁을 간편하게 받아보세요.